안녕하세요. 허환TV의 허환입니다. 오늘은 건강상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로초로 하면은 인삼을 꼽지요. 인삼은 정말 좋습니다. 좋은 거는 사실인데 속담에 매 아니면 꿩이라고 하는 이야기 있죠. 그러면 인삼보다 더 좋을 수도 있는 식품들이 얼마든지 주변에 있다 이겁니다. 저 이야기는 차라리 인삼을 그 아주 고가의 인삼을 못 찾으면은 다른 차선책으로 그 인삼에 그 버금가는 식품을 찾아서 복용하는 게 참 생활의 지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의미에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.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제가 이 방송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것을 꼭 권장하고 꼭 그 말씀을 드리니까 저는 이 건강상식에 대한 책도 많이 읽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경험한 것들, 특히 저는 이제 그 앞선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그 경남 거제시에서 태어났다고 했잖아요. 우리 사형제간 중에서 남자 사형제 중에서 전부 다 4년대 이상 대학을 다 나왔습니다. 그 경남 거제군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 757번지인데요. 그게 동산 서상 남동 서정이라는 그 동네가 있어요. 그 성내 사계부락이라고 그 서정리에 살았는데, 그 사계에서 유독 그 사형제에 모두 4년대 대학 이상을 그 졸업한 사람은 우리 집뿐입니다. 특히 형님하고 저는 이제 그 대학원을 졸업했어요. 특히 저는 이제 대학원 박사과정도 공부를 했습니다. 이렇게 뭐 제가 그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렇다는 뜻이지, 이 방송하다 보니까 조금 그 초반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친해지기 위해서. 그리고 지금 그 우리 그 유튜브 방송 구독자들이 거의 그 아는 친구, 그 선후배들, 그리고 후배들, 저희 제자들, 제가 그 앞선에 그 동국대학교에서 그 강단에서 강의를 했대죠. 경제원론 강의했는데 그 제자들이 이제 뭐 교수가 이렇게 참 방송을 하니까 좀 한번 봐주자 싶어서 이 구독 요청이 들어와서 구독하고 이랬습니다. 그리고 친구 이제 뭐 몇몇이, 그리고 이제 그 학교 동문들, 그 대학 연세대학교 그 동문들, 그 석사과정 동문들, 박사과정 동문들, 이 사람들이 다 그 봐주는 겁니다. 그래서 1000명 이상이 되는데 시간 숫자도 4000시간이 넘었었어요. 그리고 오늘 그 방송 취지는 건강상식에 대한 인삼을 먹느니 차라리 마늘을 먹으라, 이리 강조하고 싶어요. 저는 거제에서 거제에서 태어나서 공부하면서도 마늘을 많이 먹었어요. 마늘을 많이 많이 먹어서 이렇게 건장하게 참 국가공무원 생활을 오래도록 하고 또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이래가 끝마치고 이제 사실 야인은 조금 그 기분인데 이게 야인이라서 끝난 게 아니죠. 인생은 참 무한하고 유한합니다. 이 뭐 100세 건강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? 저도 아직 건강하고 이래서 뭐 특히 아들, 딸, 그 뭐 도움을 받지 않고서도 또 뭐 또 사회체제가 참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의 사회체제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? 국민연금이라는 그 연금 제도가 있어서 그 노후를 생활하는데 걱정이 없습니다. 그러나 건강은 계속 돈이 있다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건강식품을 자꾸 보조적인 그 대체식품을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차라리 인삼을 먹느니 마늘을 먹어라. 그것은 우리 주변에 살아가면서 특히 내 고향 그 사계부에 보면은 야전 밭이 널려 있습니다. 앞에 바다가 산재해 있고 그 각산부두라는 그 바다, 저 각산이라는 저 바닷가가 있고 다도해가 펼쳐집니다. 나왔는데 뭐 저 한산도가 보이고 욕지도가 있고 뭐 알섬이라는 데가 있고 뭐 이렇습니다. 거제가 지금은 이제 그 다리를 놓고 해저 터널 뚫어서 또 뭐 육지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런 분위기인데 앞에는 바다 훤하게 보이지만 뒤에는 산 전답입니다. 그럼 주변에 저 전달 밟고 다니잖아요. 그런 그 학교 다니면서 그 전달 밟으면서 또 봄에 보면은 마늘이 막 나는데 배가 고프니까 또 그러고 젊은 그 혈기에 마늘 뽑아가지고 씻어가지고 뭐 아이고 노랑 냄새가 나기는 나죠. 나래도 그때는 노랑 냄새가 나는 줄 몰랐어요. 냄새가 고약합니다. 근데 이제는 그 느낌이 지금도 우리는 뭐 생마늘 막 먹고 또 다마늘도 먹고 이러지 않습니까? 대부분이 건강합니다. 특히 마늘 많이 먹어서는. 근데 마늘 먹고 방귀 껴봐요. 냄새가 참 엄청나지요. 아이 옷당 닭을 삶을 때 마늘 넣어가지고 그 삶아요. 그 방구 냄새가 참 고약합니다. 이 가스 냄새가. 그리고 토끼를 잡아가 가운데 빼러 갈라가지고 마늘을 넣고 하면 약은 되는데 방귀 냄새가 참 그래도 건강에는 이상 없다. 그 이야기입니다. 마늘도 냄새 안 나게, 방귀 냄새 안 나게 참 조리하는 방법이 많이 발달돼 가지고 조리를 하자면서 그래 먹고도 하는데, 마늘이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데 상당히 상당 부분을 차지하더라. 그 이야기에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. 인삼을 먹는 차라리 마늘 먹어라. 마늘을 열심히 3개월 복용하고 6개월 복용하고 이 반응이 틀립니다. 아니면 적당히 7개월, 8개월 복용하거나, 그것도 저도 아니고 대충 20개월이나 30개월 복용하면 해보세요. 그러면 효능이 나타나면서 첫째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서 그 효과가 수년 전에 몸으로 되돌아온 걸 확연히 느끼짐을 우리 몸이 신호를 주는 거예요. 그런데 장기 복용한다면 어떻게 했습니까? 세포 노화를 수십 년 늦춰주는 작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체험을 했고요. 지금 현재가 그렇고 체험을 했고 또 독서를 통해서 그렇게 그 책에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세포 노화를 수십 년 늦추는 작용을 하죠. 결국 언제까지 나이를 먹지 않는 불로 장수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마늘을 쭉 계속해서 복용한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고 있습니다. 그 오화등선이라는 그 낱말이 있는데, 날개가 생겨서 신선한 오름을 이야기하거든요. 모든 식품은 각자 독특한 그 영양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느 식품이 좋다 하여 그 식품만 지나치게 섭취하면은 영양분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니 식단표를 작성해 가지고 골고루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 마늘 효능에서 말씀드려 볼까요? 이거는 제가 체험한 것, 그 다음에 이제 책으로서 보고 독서를 통해서 발견한 것, 그러고 체험하고 머리에 집어넣은 걸 그 주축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사람의 누구나 늙지요. 늙어가면 각종 호르몬이 고갈되게 돼 있습니다. 이건 의학적으로 다 그 판명이 나 있죠. 그런데 우선 입안에 그 침이 말라요. 침샘이 말라갖고 소화기능이 점점 떨어지고 각종 성인병을 유발시키기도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정력 감퇴가 오고 노화가 촉진되면서 몸의 온도가 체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때 마늘 섭취하게 되면은 부족한 호르몬을 보충하고 재생시킬 수 있는 정말 훌륭한 대비책이 됩니다. 그렇게 되고 있고요. 그렇게 또 저는 효과를 봤습니다. 그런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지, 이런 진짜 거짓이 아니고 참말입니다. 또 그 병원의 의사분들도 아마 추천할 거예요.
그러니까 어른들은 서태면 식품이나 그 정말 나이가 들어가면 노약자 되면 건강식품을 갖고 건강식품을 자꾸 찾게 돼 있고 각광을 또 이 마늘, 파 이런 게 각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이 마늘로 소위 말하는 게 일의 백리라 불립니다. 강한 냄새를 제어하거나 100가지 효과, 이로움이 있다는 뜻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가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장수촌의 그 공통점이 바로 마늘 주산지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. 마늘밭이 많이 산재해 있는 데서는 사람들이 장수하게 되더라. 암도 방지하고 고혈압 방지하고 당뇨 치료도. 그런데 대충대충 내 주섬주섬 한번 일컬어 볼게요. 말씀드려 볼게요. 근데 이 중에서 공통점은 암을 예방한다는 그게 참 중요합니다. 그러고 당뇨병 치료가 된다는 사실, 이걸 아네. 그러고 아주 그 강한 독성으로 인해서 그런지 몰라도 알레르기 억제하면서 해독작용해요. 항균작용한다, 살균 항균작용한다. 면역을 강화시키더라고요. 그 마늘 많이 몸속에 찌릿 하면서 통증 비슷하게 옵니다. 신호를 줍니다. 그래서 비만 예방합니다. 그럼 첫째 고혈압 예방됩니다. 이게 꾸준하게 드셔보세요. 내 선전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. 그래서 식단표를 짜서 골고루 마늘만 계속 먹을 게 다른 것도 먹으면서 이 마늘을 섭취하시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당뇨병 치료가 되고 노화 예방되고 정력 강화된다고 말씀드렸죠. 피로 회복을 시켜줍니다. 신경 안정을 시켜주고 소화 촉진을 시키면서 위장 기능을 강화시켜줘요. 장 운동이 활성화되면서 참 장 운동이 활발하게 해줍니다. 간 기능을 회복시키고 신경통 완화시킨단 말이죠. 그리고 알레르기 억제하면서 해독작용합니다. 살균, 항균작용 다 포함해서 다 효과가 있어요. 면역력 강화시키면서 비만 예방을 합니다. 그래, 이만을 해도 충분하다 보거든요. 아까 고혈압 예방뿐만 아니라 당뇨병 예방이라든지 노화 예방이나 정력 강화, 마늘이 정력 강화제라서 오래전부터 많이 들려왔고 또 우리가 체험했고 그렇게 일컬어지고 있습니다. 물개 자지만 그런 게 아니고 인삼만 그런 게 아니고 마늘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. 아까 매보다는 꿩이라 했죠. 바로 이는 그 속담에서 전해드렸어요. 저는 이제 마늘을 많이 섭취해서 효과를 많이 봐서 그래서 이 방송하니까 그래 이상으로 그 방송을 마치고 이 효과, 건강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참 여러분들 참 실천하셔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